마술부 친구들을 위한 보너스 마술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반갑죠? <laughs> 좋아요. 오늘은 이 고무줄 하나로 하는, 어떻게 보면 마술은 아니야. 좀 기술이긴 한데 그래도 의외로 중독성이 있습니다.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이 기술의 이름은 여러분 혹시 fidget spinner라고 알죠? 툭 해가지고. 근데 이 고무줄로 fidget spinner를 한다면은 믿겠어요? 그런데 신기하게도 가능해. 보여줄게요. Fidget spinner. 어라, 뭐가 막 돌죠? <laughs> 이 fidget spinner를 익히게 되면은 상대방한테 이거를 줄 수가 있어. 세팅을 하고, 야, 너 손가락 이렇게 한번 내밀어봐. 이렇게 한 다음에 내 손가락을 딱 대고 그대로 놓기만 하면 돌면서 갈 수가 있죠. 상당히 이성 친구한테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고, 기존에 틱톡이나 그런 데서도 이런 영상이 굉장히 많이 유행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. 요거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도 굉장히 쉬워가지고 금방 할 수 있을 거예요. 자, 그럼 필요한 게 뭐? 고무줄. 찾아. 빨리 가져. 저기 저 어디 있을 거야. 가져왔나요? 좋아요. <laughs> 자, 준비. 왼손도 괜찮고 오른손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숙달이 된 친구들은 나중에 두 손으로 하는 거야. 두 손으로 다다닥 하는 거. 자, 먼저 요령. 선생님은 왼손 기준으로 할게요. 엄지손가락과 가운데 손가락 있죠. 엄지와 가운데 손가락에 고무줄을 걸어줍니다. 그리고 이 상태에서 좀 가깝게 보여줄게요. 걸려있죠? 그러면 이 검지 손가락이 위에 고무줄을 타고 안으로 쑥 들어가는 거예요. 들어갔나요? 그럼 이렇게 손가락 세 개로 걸려 있어요. 이때 엄지 손가락을 놓습니다. 그러면 V 손가락에 이렇게 팔자 모양처럼 매듭이 지어져 있게 돼요. 이 상태에서 방금 전에 빠져나왔던 엄지 손가락을 요 팔자 요 가운데 쭉 들어갑니다. 쭉 들어가서 잡아당기는 거예요. 그럼 이렇게 약간 힘이 좀 들어. 그럼 요런 모양으로 됩니다. 이제 준비 끝이야. 이 검지 손가락이 축이고요. 얘가 작용점일 거야. 자, 이 가운데 손가락을 우선 튀어나갈 수 있으니까 이 검지 손가락을 이렇게 반대손으로 잡아봐. 이 상태에서 잔뜩 잡아당겨요. 이렇게 잔뜩 잡아당길수록 더 많이 돌아요. 이 상태에서 가운데 손가락에 있는 고무줄을 이렇게 어떻게든 이렇게 빼봐. 빼면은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요. 자, 얘가 이 손가락을 타고 돌 거예요. 자, 다시 오른손으로 한번 해볼게요.
자, 위에 같이 한번 해보자. 가운데 손가락, 그 다음 엄지손가락에 걸고요. 하나 손가락을 위에 걸쳐서 밑에 있는 고무줄로 갑니다. 갔나요? 그리고 엄지손가락을 빼요. 그러면 이런 팔자 형태의 모양이 되죠? 이 상태에서 엄지손가락을 쑥 집어넣어서 삼각 트라이앵글 형태로 만들어줍니다. 이 상태에서 가운데 있는 손가락만 빼게 되면 돕니다. 자, 어때요? 굉장히 쉽죠? 한번 연습해봐. 되게 쉬워요. 두두두두두. 처음에는 구분 동작이지만 빨리 하는 친구들은 익숙해지면은 이거 금방 세팅해가지고 돌 수가 있어요. 그리고 고무줄이 두 개 있는 친구들은 양손에 마치 서부 개척자 시대의 총잡이처럼 쌍권총처럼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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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 어우, 간지나죠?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. 고무줄로 하는 마술은 굉장히 많습니다. 하지만 오늘 어려운 것도 없이 이 고무줄 피젯 스피너라는 거 해가지고 한번 해봐. 재밌어요. 의외로 하루 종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하고 상대방, 마음에 드는 상대방이 있으면 야, 내가 너한테 고무줄 하나 줄게. 이런 방법으로 해가지고 쭉 돌아도 돼요. 여자친구들이라면은 머리끈 같은 걸로 해도 되겠죠? 자, 고무줄 피젯 스피너 재밌게 연습해서 한번 멋지게 보여주세요. 생활마술 고무줄 피젯 스피너 편이었습니다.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마술로 한번 놀러 가도록 하죠. 안녕.